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광주 송정동에 나와 있어요.
네.
네, 음, 골조 완성이 돼 있네요.
네.
네, 바로 앞에 광주시청. 저희 아까 그 경안동 고속버스 터미널에서 오 분 정도 걸렸죠?
오 분 좀 안 걸렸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경기 광주역까지도 십 분 안쪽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그럼 송파, 하남, 뭐 위례, 퇴촌, 네, 양평. 교통 좋은 건 다 아시죠? 네. 강남까지도 지금 시간에 가면은 삼십 분 안에 <laughs> 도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출퇴근 시간은 조금 더 걸리실 거고요. 지금 해당 현장은 골-, 일단 골조만 다 완성을 시켜놨어요. 더 추워지기 전에. 다행히 영하로 떨어지기 전에 골조는 완성시켜놨어요. 네. 그래서 해당 세대는 이제 지상 주차하시고 일, 이, 삼 층 쓰시는 타입인데 얘는 샘플 세대예요. 음, 여기 뭐 이백팔십 평짜리 땅도 있고 백사십 평짜리 땅도 있고 뭐 벙-, 네, 벙커 주차장 할 수 있는 타입도 있고 다양하게 준비를 해놓고 있거든요.
백이십 평도 있고.
음, 일단 샘플 이제 내년 봄쯤에 오픈을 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러면 이 샘플하우스도 계약이 가능한 거잖아요.
뭐든 다 계약 가능하죠. <laughs> 네.
그죠?
빈필지 하셔서 다 맞춤 시공도 가능하시고, 뭐 이 층 구조, 삼 층 구조, 아니면 사 층 구조.
뭐 엘리베이터 넣고 싶으면 엘리베이터 넣으시고.
뭐, 네. 원래 엘리베이터 있던 타입을 샘플로 하려다가 일단 제일 가성비 있는 걸로 한번 샘플 먼저 시작한 거거든요. 요거 보시고 여기서 이제 조금씩 변형하시면 돼요.
네.
그쵸? 네. 주차는 저기서 들어오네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가 이 집 마당인 거잖아요. 지금 요, 지금 요 라인.
네. 네, 요 경계 백이십 평이에요. <laughs> 네.
네.
백이십 평으로 해서 주차를 옆집, 옆 세대도 보니까 한 네 대, 세 대? 세 대 그 안쪽 마당으로 주차하셨더라고요. 해당 세대도 세 대에서 네 대 이제 마당 주차하실 수 있어요.
네.
네. 아니면 도로에다 주차하셔도 되시고, 그쵸?
네.
네. 포트까지 다 시공, 네 세대, 그 예전에 지은 거 네 세대 있는데 다 포트 다 만드셨더라고요.
어, 네.
음, 그 겨울에 눈비 안 맞으면 좋긴 하겠죠? 네. 그렇게 이용하셔도 되시고, 그냥 편하게 마당 주차 가능하고요. 이, 이 마당 이거 다 쓰시는 거예요?
그죠. 이 집 마당인 거죠.
네. 네.
향도 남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뒤에는 산, 앞에는 시티.
네.
네. 일 층에는 주방 거실만 있어요.
네, 주방 거실만 해서 약 한 스물여섯 평 정도 됩니다.
아, 그쵸. 뒤에 확장까지.
네.
네.
우리, 아, 저는 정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공사할 때는 뭐 어디 다 문이에요.
그죠?
네.
이렇게 주차하시고 여기가 이제 현관문이 될 건데요. 계단은 한두 칸 정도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현관 입구 전실. 신발장을 어, 양쪽으로 놔도 되겠는데요?
네.
음, 한쪽만 놔도 되고, 그쵸. 한쪽만 해도 여섯 칸은 충분히 나오겠는데요?
네, 여기가 이 미터 오십 나오니까 이쪽으로만 하셔도 되시고, 양쪽으로 신발 많으신 분들은 양쪽으로 다 하셔도 될 거예요. 여기는 지금 한 삼, 사인 가족 기준에서 이제 설계를 해놓은 거거든요. 방 세 개짜리로. 음, 그러면 신발장은 뭐 원하시는 대로 해드리면 되니까 여기 이제 중문 만들어 드릴 거고, 바로 들어오셔서 여기가 이제 다 주방 거실. 네, 요새 트렌드를 따라가야 돼서 다 뚫려 있죠? 네, 벽, 벽체가 없어요.
어, 네.
다 뻥뻥 뚫려 있어요. 여기 다 창호 시공해 드릴 거예요. 음, 여기는, 여기를 이중창으로 하고 저기를 폴딩 도어로 할까요? 지금 계획상은 여기가 이중창호고 저 주방 거실 쪽이 폴딩이거든요. 음, 또,
주방 쪽이 폴딩이 좋지 않을까요? 뭐, 그거는 이제 개인 취향에 따라.
네. 네, 원하시면 바꾸면 되고. <laughs> 네, 지금 상황에서는 뭐든지 다 변경이 가능해요.
네.
네.
선룸을 할 거라 그러면 거실 쪽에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네. 음, 그러니까요.
확장해서, 네.
네. 그냥 두 개 다 폴딩 하셔도 되고, 네.
네.
그래서 앞에 이제 돌데크로 한 삼 미터 폭으로 해서 쭉 다 뽑아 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풀 확장하시면은 일 층 바닥을 서른 평 넘게도 쓰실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러네요.
네.
네.
근데 이것도 지금 주방 거실이 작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히 골주로 봤을 때는 실제 완성된 것보다는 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좀 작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거실, 어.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칠 미터 사십 나와요. 현재 마감 전에.
어, 네.
그러면은 뭐 소파를 이쪽에다만 놓으셔도 충분히 백 인치 걸으셔도 뭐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여기 이제 식탁 큰 거 놓으시면 되잖아요.
어, 네.
식탁 자리. 식탁 자리에서 광주시청이 보이네요. <laughs> 산도 보이고.
아, 네.
네.
나중에 이쪽으로도 건물이 들어오긴 할 거예요.
옆으로요?
네.
음, 네, 계획은 돼 있긴 한데, 뭐, 네.
좀 시간은 좀 걸리죠?
이거 하려 했다, 저거 하려 했다, 좀, 원래는 대형 카페도 들어올 수도 있었는데, 뭐 계속 변경이 되고 있긴 하거든요.
네.
확정을 되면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음. 여기서도 나, 옆으로 나갈 수, 여기도 다 여기 땅이거든요.
어, 네, 그죠.
음, 사이드로 텃밭 하나 또 하셔도 되겠다. 그쵸?
음, 네.
네. 하고 이쪽이 이제 주방 자리가 될 거예요. 주방 레이아웃은 아직 확정은 아니에요. 네. 그쵸. 이제 완공될 때까지 확정은 없어요. 네.
그럼요.
뭐 십일자로 하셔도 되고, 기역자로 하셔도 되고, 뭐 대형 아일랜드 하실 수 있게 전기 배선이랑 이런 건 다 뽑아놨거든요. 또 후드 자리도 어디가 될지 몰라요. 네. 위치만 정해지면은 뚫으면 타공해서 위에 타고, 네, 넘어가면 되니까 후드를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벽으로 붙이셔도 되고, 개수, 개수대 자리는 저기로 할 거긴 하거든요.
어, 그러면 창이 있으니까 이렇게 view도 볼 수 있겠네요.
네. 네.
바로 밑에가 송정지구예요. 거기 이제 건물 많이 들어올 거예요.
개발이 많이 될 거죠.
네, 옆쪽으로 이제 아파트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그렇죠? 여기서 설거지하고, 네.
그러면 주방이 이렇게 기역자, 디귿자 그런 식으로 돼도 되겠네요.
네. 네, 기역자든 디귿자든 미음자든 <laughs> 원하는, 원하는 자대로 <laughs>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저희, 네, 원하시는 대로.
아, 디귿자도 괜찮겠네요. 네.
음, 하고 이쪽으로 뭐 팬트리장 넣어도 되고, 뭐 세탁기 자리 넣어도 되고, 냉장고 자리 넣어도 되고, 음. 여기는 이제 다 장으로 짜들 수도 있고요.
아, 키친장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네. 네. 그리고 여기 뒤에가 이제 다용도실, 나중에 이제 준공 후에 확장해 드릴 공간이거든요.
약 두 평 정도 되죠.
네.
여기를 세탁실로 쓰면 되겠네요.
그쵸.
네.
네.
여기서도 이렇게 살짝 뚫어놨네요. 뒷마당을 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더 넓게 확장해서 뭐 창고로 쓰셔도 되고, 어느 추후에 원하시는 대로 변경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화장실 하나 있어야 되겠죠? 게스트 욕실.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랑 샤워까지도 가능하겠어요.
어, 네, 그러겠네요. 이렇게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저 들어오자마자 씻고 올라가야 되는데 마당에서 이제 일 보시고 지저분한 상태로 위에까지 올라가서 씻을 수가 없잖아요. 안방을 지나가서 씻어야 되시니까 계단실 막 다 흙 떨어져 있고 <laughs> 누구야 하고 엄마한테 혼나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여기서 이제 다 털, 툭툭 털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네.
생활 공간으로. 여기 계단 밑에는 보일러가 들어올 거예요. 네.
어, 네.
음, 짜투리 공간, 네.
활용을 잘 하셨네요. 그리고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어서 어, 좋네요.
네. 음. 네. 배수랑 다 있어요. 여기다 이제 보일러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한 층 올라가 보죠.
보통 저희가 그 계단 밑 공간에다 화장실을 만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부장님 말씀대로 씻고 들어가, 올라가야 되겠네요.
음, 네. 네. 쭉 올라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다 안방이에요. 한 층 전체가.
그, 어, 그죠. 네.
네. 해당 세대가 지금 칠십 평이 조금 안 되거든요. 테라스 포함하고 확장 포함해서. 음. 근데 여기 한 층을 다 안방을 줘버렸어요.
어, 너무 좋아요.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거실창 넓은 거는 좀 몇 군데 보여드렸는데, 근데 여기 이제 창호 크기가 여기만 재볼까요? 오 미터 십삼짜리 창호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쵸? 오 미터 폭 넘는 안방 창 없었어요. 그쵸?
네.
네. 그 앞으로 나오셔서 조그만 티테이블 놓고 쓰는 테라스가 아니고요.
어, 큰데요?
네, 엄청 길고 폭도 여유 있고 안쪽엔 조금 더 넓어요.
네.
네, 쭉 나와 보시면은 네, 이 전망을 쭉 다 내려다 보시면 돼요. 네, 지금 현재는 막힌 데 없이 사방이 다 뚫려 있긴 한데 나중에 개발되면 중간중간에 여기는 이제 계획관리 토지가 아니라서 이제 빽빽하게 안 들어올 거예요.
어, 그죠. 네.
네,
지금 여기 이렇게 움푹 파인 데가 있잖아요.
네, 네, 밑으로, 응.
그게 도로예요. 그래서 지금 컨테이너 있는 도 한 단 낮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밑으로 도로 쭉 연결될 거예요.
네.
네.
음,
지금 여기가 메인 도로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되거든요.
네, 네,
버스 정거장까지. 근데 그 길이 뭐 꼬불꼬불 좁은 길이 아니고 넓은 도로로 해서 올라올 수 있는 위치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네, 네. 음, 밀목에 살얼이 났다. 네.
네.
밀목이, 밀목이에요? 네, 여기 밀목이라고 또 부르더라고요. 네. 배수 잘 돼 있고, 다시 안쪽으로. 네. 침대는 여기다 딱 놓으시면 되겠죠?
어, 네. 뭐 어디든 가능할 것 같은데 창 옆에 놔도 되고 그쪽에다가 아, 그렇게 놓고 전망 봐도 되겠네요.
딱. 네. 네. 아. 아, 이쪽으로 놓으시면은 뒤에 산이 다 보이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산이 보이죠.
네. 네.
어디든 놔도 좋을 것 같아요. 작지 않은 사이즈라서.
아, 네. 아, 저 팀장님 쪽 요 공간은 홈바?
홈바.
미니 홈바?
네.
네.
아니면 책상 같은 거 놔도 좋고, 서재처럼.
음, 책상이나 화장대 놓으셔도 되고, 네, 요런 코너 부분 잘 수납장 같은 거 짜셔도 되겠다.
네. 네.
네. 그리고 안쪽으로 큰 드레스룸도 하나 마련을 해드렸죠. 네. 어설프게 여기에다가 방, 작은 방 하나를 더 넣으면은 방만 또 못 들어가잖아요. 화장실까지 들어가야 되잖아요. 다 작아지는데 여기는 좀 큼직큼직하게 설계를 한 거예요.
네. 어, 드레스룸 공간이 꽤 넓습니다.
네. 창문 살려서 뭐 오픈 시스템장 하셔도 되시고, 아예 막아서 뭐 붙박이장으로 다 하셔도 돼요. 그래도 드레스룸 한 개 돼야 되죠?
되면 좋죠. 네.
네, 그럼 이쪽은 시스템장하고 여기 이제 붙박이장 넣으시고, 콘센트는 양쪽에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스타일러, 저기다 스타일러, 뭐 양쪽 아무 데나 다 놓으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화장대를 여기다 놓으셔도 되고, 네.
네. 네.
어, 안쪽으로 부부 욕실, 환기창이 양쪽으로 있네요.
어, 네. 막 통풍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번 현장에선 사장님이 환기창을 세 개를 뚫었었어요. <laughs> 네, 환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사장님이에요.
아, 네.
네, 변기자리, 음, 세면대, 욕조.
네.
네, 욕조 자리에서도 시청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그러네요.
네, 뭔가 민원 사항 있으시면 바로 <laughs> 네, 시청으로 쫓아가시면 돼요.
네.
네, 옛날에 한 사, 사 년 전인가? 사 년 전, 오 년 전에 저희 가서 데모 저도 했어요. <laughs> 네.
아, 네.
네, 이거 띠 두르고, 네, 한번 해봤죠. 대한민국에, 네, 광주에만 있는 법이 하나 있어서, 조례가 하나 있어서, 네. 하고 이제 마지막 삼 층 보여드릴게요.
그 중간중간에도 환기창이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
네. 네. 쭉 올라오시면은 이제 자녀분이나 이제 여유 공간. 여긴 삼 인 식구, 사 인 식구도 충분해요. 그쵸? 네.
어, 그럼요. 네.
여기는 공용욕실.
어, 여기도 환기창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가 괜찮아요.
네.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 음, 네.
작은 방인가요?
왜요?
방 사이즈가 괜찮네요.
<laughs> 네.
네.
어, 벽면 쪽으로 붙박이장 딱 짜시면 되겠죠?
네.
사이즈는 삼 미터 팔십일, 혹은 삼 미터 이십 될까요? 네, 삼 미터 십오. 네.
그리고 되게 좋은 게 자녀방에도 통창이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시원하게.
네. 개방감이 좋죠.
음, 네. 저기 바로 앞에 운동장 큰 거 하나 있네요.
아, 네. 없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축구 차도 되겠는데 쓰질 못해요. 네.
저기가 이제 다른 걸로 용도가 변경이 되면 아파트가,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오겠네요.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아, 그러면,
상업시설이 들어올 수도 있고, 네. 개발이 착착 될 거예요. 쟨 이전 확정돼 있어요.
네.
네. 그 복도 공간인데 복도로만 쓰기엔 아까워가지고 좀 더 확장을 했어요. 참도 좀 더, 더 넓히고, 또 혹시 몰라서 수도시설까지 다 넣어놨거든요. 네, 주방도 설치가 가능해요.
음, 네.
원하시는 대로 마감 봐드릴 거예요. 음, 냉장고 놓고, 네. 싱크볼, 조그만 인덕션, 보조 싱크대 넣을 수 있어요.
어, 네.
네.
아니면은 자녀분들 책상 같은 거 놔도 좋겠네요.
아, 그쵸. 길게 쭉 해서 여기서 공부 봐주시고, 아니면 요런 데다 중간에다가 원형 테이블까지 놓기는 조금, 네.
아니요, 이 인형짜리 가능할 것 같은데요.
가능할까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네, 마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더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어, 이 방은 양쪽으로 창이 되어 있네요. 테라스 나갈 수 있는.
여기는 삼 미터 칠십사, 여기는 네, 삼 미터 십육. 근데 자녀분 중에서 옷 많으신 이제 여자 성인분이 계시다 하면은 여기 테라스를 확장하시면 돼요.
아,
그쵸. 그럼 여기 드레스룸 쓰고, 네. 여기 앞에는 막고, 네. 어, 여기 앞에서 막아요? 네. 뭐 그렇게 쓰, 네.
아니면은 테라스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막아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막아버리죠. <laughs> 네. 여기 주방 쓸 거 아니면은, 네. 여기서 막으셔도 되고, 네.
아, 그래도 되겠네요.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아니면은 뭐 여기 창 막고서 공용 옷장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가능하죠.
공간만 있다면 뭐든 가능해요.
지금은, 네.
네.
네. 일단 뼈대는 완성을 해놨습니다.
네.
네. 음, 고민, 뭐, 이거 골조 타입만 지금 저희가 한 다섯 개, 여섯 개 중에서 하나 고른 거잖아요. 네. 음, 계속, 네, 변경이 될 거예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선분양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는 현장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좋은 필지 좀 일찍 오시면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앞쪽에, 음, 네, 더 큰 땅도 있고, 뭐 원하시는 대로 잘라서 맞춤 시공 다 해드릴 거거든요. 아니면 나 진짜 조그만 소형주택, 음, 세컨하우스 그런 거 원하신다 하면은 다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어, 네.
원하시는 대로.
소집만도 분양 가능해요. 네.
네. 어, 그쵸. 그것도 다 가능.
다 가능해요. <laughs> 네, 안 되는 거 없어요.
네. 네.
네, 연락만 주시면은 다 실행을 시켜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저희 직영 현장이거든요. 이 현장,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가능합니다. 맞춤 시공도 가능하고 토지로도 가능하고, 어, 큰 필지도 가능하고 소형 필지도 가능하니까요. 어, 계획 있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